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는 소폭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핵심은 바로 PCE 지표였는데요. 전달 대비 0.3% 상승하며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고 이 결과가 금리 인하 기대감을 이어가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엔비디아는 대중국 수출 규제 완화 기대감이 줄어들며 소폭 하락했지만 반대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디램 가격 상승과 HBM 수요 확대 기대감으로 무려 4.7% 급등했습니다. 덕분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 이상 상승하며 시장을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는 기술주가 살짝 쉬어가는 동안 제약바이오가 반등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이제 다시 기술주 주도 장세로 복귀하는 모습입니다. 국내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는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1조 원 이상 매수하며 코스피는 상승, 코스닥은 하락하는 상반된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원 정책 이후 잠시 이어졌던 코스닥 랠리는 다시 코스피 중심의 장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전력기기, 2차전지를 비롯한 기술주는 물론 자동차와 건설까지 대부분의 섹터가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개인은 코스피에서 4조 원 가까이 매도했고 외국인은 2조 원 넘게 매수했습니다. 이 정도 수급이면 코스피는 조정을 마무리하고 상승 추세로 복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1월 초 장중 급락 이후 약 한 달간 조정이 이어졌고 매물 소화도 상당히 진행된 만큼 연말 배당을 노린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겹치며 산타랠리 가능성도 한층 높아진 상황입니다. 지금은 AI 모멘텀을 받는 반도체, 전력기기 같은 핵심 주도주, 그리고 자동차, 지주사 등 배당 매력주에 집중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